태양이 떠오르는 순간 붉은 빛이 도시 전체를 물들입니다. 호수 위에 세워진 거대한 도시 테노치티틀란. 그 중심에는 마치 하늘과 맞닿은 듯한 거대한 신전이 서 있습니다. 그곳은 신의 이름으로 피를 흘리던 제국, 아즈텍의 심장이었습니다. 아즈텍 제국은 십사 세기 중반 멕시코 계곡의 호수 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가난한 유목 부족이었던 그들은 신의 계시를 따라 이 땅에 정착했습니다. 그리고 불과 이백 년 만에 중앙아메리카를 지배하는 강력한 제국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들의 수도 테노치티틀란은 수로와 다리, 시장과 신전이 조화를 이룬 거대한 도시였습니다. 유럽의 탐험가들은 그곳을 보고 경악했습니다. 이곳은 금으로 빛나는 낙원이며 신의 손이 만든 도시 같다. 하지만 그 찬란한 문명 뒤에는 피로 물든 신앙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아즈텍의 중심신은 태양의 신 위칠로포치틀리. 그들은 태양이 매일 떠오르기 위해서는 인간의 피가 필요하다고 믿었습니다. 피는 생명의 에너지이며 신에게 바쳐야 세상이 유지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신전의 꼭대기에서 심장을 꺼내 태양을 향해 들어 올렸습니다. 그 행위는 공포가 아닌 신성한 희생이었습니다. 제물은 대부분 전쟁 포로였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스스로 제물이 되는 것을 영광으로 여겼습니다. 그들은 신의 대리인이 되어 하늘로 올라간다고 믿었습니다. 제사의 날 도시 전체는 축제처럼 들떴습니다. 북소리와 함성이 울려 퍼졌고 향 냄새가 공기를 가득 채웠습니다. 그날은 인간이 신에게 가까워지는 날이자 신이 인간의 생명을 허락하는 날이었습니다. 신전은 단순한 종교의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정치와 권력의 중심이었습니다. 왕은 제사의 주관자이자 신의 명령을 전하는 존재였습니다. 그는 피를 흘려 신의 은총을 유지했고 그 피로 제국의 질서를 다스렸습니다. 즉, 제물은 신을 위한 희생이자 왕권을 강화하는 수단이었습니다. 현대의 시각으로 보면 그 의식은 잔혹하고 비이성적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당시 아즈텍인들에게 피의 제사는 우주의 순환을 유지하는 행위였습니다. 태양은 매일 밤 사라졌다가 새벽에 다시 떠올랐습니다. 그들은 그 어둠 속에서 태양이 영원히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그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 인간의 생명으로 태양의 불을 지핀 것입니다. 아즈텍 신전의 건축은 그 신앙의 물리적 표현이었습니다. 높이 육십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피라미드 형태의 구조물, 태양신전. 그곳의 계단은 하늘로 이어지는 길이었고 그 꼭대기는 신과 만나는 제단이었습니다. 천문학적 정밀도로 설계된 신전은 태양의 움직임에 따라 그림자가 이동했습니다. 그들은 건축을 통해 신의 질서를 눈으로 보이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아즈텍 사회는 종교와 정치, 과학이 하나로 융합된 체계였습니다. 농사도 전쟁도 심지어 왕의 즉위식조차 신의 허락이 필요했습니다. 모든 것이 태양의 주기와 맞물려 돌아갔습니다. 그들은 자연의 변화를 신의 의지로 해석했고 그 속에서 질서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신의 이름으로 피를 흘리던 제국은 결국 인간의 손에 무너졌습니다. 천오백이십일 년 스페인의 정복자 에르난 코르테스가 테노치티틀란을 함락시켰습니다. 철과 화약, 그리고 새로운 신의 이름으로 무장한 그들은 아즈텍의 신전들을 불태웠습니다. 태양의 제단 위에서 흐르던 피는 멈췄고 신의 목소리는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 신앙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다른 모습으로 남아 오늘날 멕시코의 전통과 문화 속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대의 학자들은 아즈텍의 제물 의식을 단순한 잔혹함으로만 보지 않습니다. 그것은 사회 통합의 장치이자 정치적 결속의 상징이었습니다. 전쟁 포로를 제물로 바침으로써 제국의 힘을 과시하고 백성들에게 공포와 존경을 동시에 심어주었습니다. 또한 천문학적 관찰을 통해 제사의 시기를 정했으며 이는 과학적 사고의 일종이었습니다. 즉 그들의 피해 의식은 미신이 아닌 세계관의 질서였습니다. 태양신전의 벽에는 수많은 상징이 새겨져 있습니다. 전사들의 모습, 불타는 태양, 하늘을 향해 뻗은 손. 그것은 신에게 바친 충성과 동시에 인간의 두려움을 표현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신을 섬기면서도 그 신의 분노를 가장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제물을 바치며 태양이 다시 떠오르기를 기도했습니다. 오늘날 멕시코시티의 중심에 남아있는 템플로 마요르 유적은 그 시대의 증언자입니다. 붉게 변색된 돌들, 제단의 흔적, 그리고 수많은 인골이 그 역사를 말해줍니다. 그 피는 오랜 세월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신을 향해 얼마나 간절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그 신앙이 그들의 몰락을 불러왔습니다. 스페인 정복자들은 제사를 악마의 의식이라 부르며 이를 빌미로 공격했습니다. 아즈텍의 피해 의식은 신성에서 죄악으로 뒤바뀌었고 그들의 문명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태양 신전에 담긴 의미는 단순한 잔혹함이 아니라 신과 인간의 관계를 이해하려는 고대인의 시도였습니다. 태양 신전은 결국 인간이 신을 향해 도달하려 한 가장 극단적인 형태였습니다. 그곳은 피해 제단이자 믿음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들의 제사는 잔혹했지만 그 안에는 생명과 질서, 그리고 두려움이 공존했습니다. 아즈텍의 피는 흘렀지만 그들의 믿음은 지금도 태양처럼 다시 떠오릅니다. 태양을 위해 피를 바쳤던 제국, 그들의 신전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불가사의한 힘을 품고 있습니다. 피로 세워진 문명, 그러나 그 신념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신전은 묻혀도 그들이 남긴 질문은 아직 우리 곁에 남아있습니다. 신을 위해 인간이 존재하는가? 아니면 인간이 신을 만든 것인가? 그 해답은 여전히 태양 아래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